에코입니다. 오늘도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소식은 드디어 시즌 12가 시작되었죠. 5주년 차 기념해서 시즌 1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저도 이제 바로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특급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하지만 이제 이전과 다르게는 이제 호성런이라고 해서 필드를 보시면 혹시 모르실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드리자면 원래 이 호성이라고 이렇게 자원 호송대가 있습니다. 이거를 잡으면은 많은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이 호송대, 호성런이라고 하죠. 이걸 많이 클리어를 했는데 이게 운영자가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피드백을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 하향됐습니다. 하향. 그래서 경험치가 떨어져서 이거는 이제 호성런은 이제 더 이상 쓸모있지 않은 그런 패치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가장 좋고 빠르게 레벨업을 하는가에 대한 영상이 바로 이 영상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빠른 레벨업 방법은 우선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했다시피 공식 홈페이지에서 설명한 경험치 패치에 따르면 필드 경험치의 패치가 많이 이루어졌고요. 특히 이런 공개 처형 그리고 또 이런 선전방송 이런 거에 경험치가 많이 올랐습니다. 40%에서 60% 정도. 그래서 이게 한 24만, 26만 이 정도로 기억했던 것 같은데 이게 경험치 상향을 많이 받았고요. 그 다음으로 받은 게 이제 통제지점 이런 것들, 그리고 통제지점 클리어했을 때 드랍되는 물품들 먹었을 때, 그리고 정착지 되찾았을 때 이렇게 경험치가 상향되는데 통제지점이나 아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일 적합한 게 바로 이 선전방송 클리어하거나 이러한 공개처형 클리어 방법인데, 선전방송 같은 경우는 이제 적이 한 3번 정도 리젠돼서 나옵니다. 하지만은 이런 공개처형은 한번 크게 처음에 좀 적이 많은 거 제외하고는 한번 크게 죽이고 두 번인가 나오면은 이제 클리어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생각했을 때 공개 처형을 하는 것이 더욱더 경험치 획득에 빠르다라고 할 수 있겠고, 특히 제가 추천드리는 꿀팁은 뭐냐면 이 공개 처형이 다른 선전방송과 다르게 좀 모여있는 구역이 소수 존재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워스맥 포토맥 공원이라고 할까요? 이거 뭐지? 이거 이름이 안 나오네요. 이 공원이거든요. 공원. 이 공원에서 웨스트 포토맥 공원이네요. 예, 나오네요. 우측 상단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공개 처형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4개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 요새에서 빠른 이동을 한 다음에 솔플로 이제 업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요새에서 빠른 이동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거. 그러면 이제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빠르게 클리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지역이 바로 이거고요. 만약 이게 없다 그러면은 이제 로그아웃해서 다시 접속하시면 다시 생길 겁니다. 그래도 없다 싶으면 이제 종료하고 다시 키시거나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리프레시 해주면은 다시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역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두 번째로는 여기 남서부 지역 여기에 안전가옥 리젠하시고, 또는 주임무 여기 그거 리젠하시고, 여기 3개 이 라인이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공개 처형. 그래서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 몰아서 잡으면 되거든요. 특히 근데 이 라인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라인 플레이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조금 적을 잡기 위해서 위쪽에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요. 위쪽에서 포지션 잡고 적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런 계단 그리고 그런 상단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단 타고 상단 올라가서 위쪽에 포지션 잡고 이제 뭐 드론이나 터렛 설치해서 적 잡아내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빠르게 클리어하는 방법은 최대한 위쪽에 공간을 잡아서 밑에 내려다보면서 적을 잡는 그런 플레이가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근데 여기는 이제 교전 거리가 좀 긴 편이에요. 교전 거리가 좀 긴 편인 필드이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하시고 플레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공략, 이 필드 플레이의 공략 빌드까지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그러면 이제 무슨 활동을 하면 되는지 알았어요. 공개 처형하는 게 레벨업하기 빠르고, 그리고 지역도 이 지역이 유리하다. 이 지역도 유리하다. 만약에 이 지역 없다 싶으시면 그냥 다른 데 찾아가셔가지고 주변에 텔레포트해서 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계속 로그아웃 하는 것도 시간 걸리니까. 그러면 이제 지령을 추가를 해야겠죠. 글로벌 지령. 당연히 이 지령 5개를 모두 선택해서 하는 게 경험치가 125% 플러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5개 다 하고 플레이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것도 공략하는 방법, 제가 그냥 손가락으로 떠먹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 스킬 한파 이게 있기 때문에 스킬 빌드는 적합하지 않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 3개, 전쟁의 안개랑 부실한 방어구, 분노자, 이거는 조금 컨트롤을 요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특히 부실한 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한번 그거 개피라고 할까요? 그냥 방어도 다 까졌을 때 생기는 스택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다시 손상 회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개재림 이거는 이제 레이더 안 뜨니까 근데 이건 안개재림은 좀 상관없는 게 제가 오늘 알려드릴 빌드에 의하면 드론을 쓸 건데, 드론이 직접 적을 찾아서 공격을 해줘요, 스폰 지점에. 그래서 이것도 고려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분노자 이거는 뭐 적 분노미터 차올라서 주변에 적 죽으면 이제 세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가 오늘 알려드릴 빌드에 하면 거의 극공 상태이기 때문에 분노자 걸려도 그냥 데미지로 씹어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고려사항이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 탄약 독점입니다. 탄약 독점. 이게 중요한데 이거에 적합한 이 5개를 모두 고려한, 그리고 필드 플레이를 고려한 그런 빌드를 정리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바로 이겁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의 취향도 무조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돌격소총, 원하는 돌격소총 대신에 빠른 손 달린 고RPM의 돌격소총을 추천드립니다. 저RPM 말고요. 그래서 고RPM의 좀 아까 말했다시피 필드, 그리고 특히 공개 처형 같은 경우는 교전거리가 중장거리 넘어가기 때문에 고RPM, 그리고 너무 고RPM 막 파마스나 시타 정도 아니라 이 정도 M4나 카빈 그리고 허니배처 같은 중고 RPM에다가 빠른 손 채택하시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명중률이나 안정성 추가하셔가지고 조금 중장거리 교전 대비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로 덧걸이입니다. 왜냐면 이 그 지령에서 탄약 독점 이게 뭐냐면 적은 양의 탄약을 갖고 시작하기 때문에 돌격소총 쓰다 보면 다 달아요. 그래서 부무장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오는데 그 부무장으로 가장 적합한 게 이 덧걸이입니다. 덧걸이가 뭐냐면 완벽한 뜻밖의 행운이라고 탄약 휴대량 30% 증가하다가 엄폐한 상태에서 발사한 탄환이 빗나가면 100% 확률로 탄창이 반환된다. 그러니까 엄폐한 상태에서 교전을 하는데 적을 못 맞춘다. 그러면 탄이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무조건 적을 맞춰야만 탄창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령, 탄약 지령에 가장 적합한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탄약이 떨어질 걱정을 거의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카빈 세븐으로 주무장을 해서 적을 때려 잡다가 다 쓰시면 덧걸이로 바꾸셔가지고 이거 엄폐한 상태에서 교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탄창이 부족할 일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치역치댐 이렇게 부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는 연결식 레이저 포인터 이렇게 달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이제 이거 기술 전문가 채택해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드론입니다. 이제 소생하이브 드는 시대는 지났어요. 솔플에서. 드론 챙기셔가지고 드론이 적을 잡아주게 된다면 이제 적들의 어그로가 쏠리기 때문에 드론 무조건 챙겨주시고, 나머지 하나는 원하시는 거 챙기시는데, 타격기 드론 필수에 나머지 하나는 방패. 방패도 요새 별로 안 좋은 게 지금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좀 괜찮은데 극공이었을 때 터지면 좀 바로 다운되는 상황이 많아서 이거는 원하시는 거 타격기 드론에다가 방패든 소생하이브든 아니면 터렛이든 원하시는 거 하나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방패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방탄복, 체코 1셋, 그루포 1셋, 엠프리스 3셋, 여우의 기도 1셋 이렇게 챙겨갑니다. 이렇게 무장 챙겨가고요. 방탄복의 특수효과는 감시병 챙겨주시면 됩니다. 감시병 챙기셔가지고 기술선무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부착물, 연결실 레이저 포인터 다셔가지고 감시병 효과 계속 지속 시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백팩은 경계 백팩 챙기시고, 취향껏 메멘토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메멘토는 좀 약할 거예요. 그래서 경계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메멘토, 경계 둘 중 이제 취향껏 저는 경계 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부속성은 부착 속성은 취약지댐 챙기시고요. 부속성은 스킬 데미지 또는 취약지댐, 스킬 데미지 굳이 없어도 돼요. 취약지댐 또는 스킬 데미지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감시병 이거 챙겨주시고, 이거 좀 딸리긴 하네요, 그죠? 아무튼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체코 1셋, 그루포 1셋, 엠프리스 3셋, 여기도 1셋, 부속성은 취약지댐, 스킬 데미지 챙겨주시고, 그리고 스킬 등급 2등급 이상, 그리고 기술전문가 있으니까 403이네요, 그죠? 왜냐면 이 드론이 좀 중요해요. 솔플 할 때 많이 다운되는 원인 중 하나가 저한테 이제 어그로가 다 쏠리면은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근데 드론이 살아서 어그로를 잡아주면은 굉장히 플레이가 편하기 때문에 드론이 안 죽는 게 중요한데 한 3등급 정도 되면 잘 안 죽어요. 그래서 3등급 정도 맞춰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2등급이라도 네, 추천드리고, 그 메멘토 달면은 더욱더 챙기기 쉽겠죠. 그래서 그거 고려하셔가지고 빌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그 호성런 패치 때문에 다들 당황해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공략 다들 숙지하셔가지고 빠른 레벨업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 1시간에서 2시간 만에 25렙 정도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좀 처음에 버벅인다고 좀 걸렸는데 한 1시간 정도면은 한 20렙 정도는 충분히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레벨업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디비전2 플레이 되시길 바라면서 고생하셨습니다.